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는 영국 런던으로 워킹홀리데이를 온 지 52일 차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런던에 제 친구 가영이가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? 놀러와서 홀리데이를 쓰고 지금 며칠 5일 정도 같이 보냈는데 첫 홀리데이 기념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Go go. <laughs>
이게 플라스틱 아끼는 이런 건 진짜 효과가 없대.
저 이름이 뭐였더라?
타워브릿지.
타워브릿지.
예쁘다.
런던 온 지 6주 됐는데 드디어 <laughs> 처음으로 타워브릿지를 <laughs> 보게 됐습니다.
도대체 나 없으면 언제 올려고.
개웃겨. <laughs> 처음 봐. 아, 진짜 영국 같다.
예쁘다. 저기 진짜 예쁘다.
이러니까. 개웃겨.
그땐 진짜 예뻤겠다.
비 오는 영국, 런던.
바나나 누텔라가 묻었어. 헐. 이렇게 막 꽂아준다고? 헐. 대박, 대박.
So your pancakes, ladies, enjoy.
와! 다리 끊어졌어.
<laughs> 다리 끊어졌대.
이거는 고추장이었답니다.
아, 진짜 맛있어. 아, 진짜. 프렛에서 워홀하기가 힘들거든.
지금 머리
6주나 있어가지고 한식이 너무 그리웠지 뭐야.
개웃겨. 아, 너무 웃겨. 뭐야, 오징어가 있어.
그러니까 해물 맛이 확 나.
순두부가 어딨어?
해물 맛 확 나지? 순두부찌개 맛이 아니지?
약간 해물, 그래도 해물 순두부찌개 하면은 진짜 맛있긴 하겠다.
해물 순두부찌개야. 응.
맛있네요.
Traditional이 아니야.
와, 밥, 밥, 야, 와, 밥, 밥, 야.
오래 해야 한국이지.
다 쳤네. 라스트 오더는 끝났나 보다.
어. 스텝 1.
저 영어를 잘 읽어보면 지화자.
지화자.
<laughs>
저기 더 하이트하네.
그러게.
빨간 거다.